어느 날 아버지 목사님과 차를 타고 가다가 책에서 읽은 이찬수 목사님의 간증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아빠, 이찬수 목사님의 아버지는 정말 경건하신 분이셨대. 작은 개척교회를 담임하시면서 성도님들을 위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시다가 그만 십칠 일째 되던 날 떠나셨대. 정말 아들이셨던 목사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을까 싶었어. 그런데 이찬수 목사님은 고백하길, 그렇게 기도만 하고 미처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가신 아버지의 무릎의 열매를 자식인 본인이 지금 말도 안 되는 놀라운 방법으로 거두고 있다고 겸손히 고백하시는 거야. 그래서 나도 우리 아빠에게 너무 고마웠어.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사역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잘나서도 내 능력 때문도 아니라 아, 우리 아빠가 그 무릎으로 쌓아놔주었던 열매를 자식인 내가 그저 거두고 있는 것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 아빠에게 감사했어 라고 아버지에게 제 마음을 나눴어요. 그리고 아버지가 들으시더니 단번에 대답하시더라고요. 아들, 네 열매는 네가 기도해서 먹어. 내가 무릎 꿇은 열매는 내가 다 거두고 갈 거야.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. 하나님이 끝났다 하기까지 끝난 것은 없다. 제가 아, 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아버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제 마음 깊이 들어와 버린 한 문장이 있었어요. 아들, 하나님이 끝났다 하기 전까지 끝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살다 보면 넘어질 때가 있어요. 다시는 극복하지 못할 것처럼 비참하게 무너지기도 해요. 본 적 없던 칠흑 같은 절망의 밤을 만나서 간신히 붙잡고 있던 모든 손들을 이젠 놔버리고 싶고 하나님 앞에 설 자격 없어지는 내 모습에 실망하고 이젠 그런 나에게 화도 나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점점 나를 잃어가요.
우리는 다 그렇게 모두 무너짐을 경험해요. 성경에 진짜 무너짐의 달인이 나옵니다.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. 아니, 똑같은 일에 한두 번 실패하고 넘어질 수야 있죠. 그런데 일곱 번 연속으로 같은 것에 실패하는 것은 솔직히 그냥 때려치워야 하는 거예요. 그 길에는 딱히 재능이 없는 거 아니냐고요. 절망 속에서 헤매다 울고, 아, 하나님도 원치 않구나, 난 기도해도 소용이 없구나 하고 끝내야 맞는 그림 아니냐고요. 우리처럼요. 저도요, 대학을 영어를 전공했거든요. 사 년을 영어만 공부했어요. 그런데 유학을 가기 위한 시험인 그 토플을 네 번이나 터무니없이 떨어져요. 정말 내가 진짜 꼴통이구나라는 것을 그때서야 깨달았어요. 이 정도면 꿈을 접고 울어야죠. 비참하게 끝을 냈어야 해요. 그런데 도대체 무엇이 일곱 번이나 넘어진 이 사람을 여덟 번 다시 일어나게 했을까 궁금했어요. 고집이 셌던 걸까? 남들보다 참을성도 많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강했던 걸까? 여러분, 사실 여기서 포기를 모르는 멋진 청년 같아 보이는 이 인물은 중요하지 않아요. 이 말씀 안에서 포기를 모르는 진짜 주인공은 바로 일곱 번이나 넘어진 이 바보 같은 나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또 일으켜 주시겠다 나에게 달려오신 그 하나님 아버지예요. 다시 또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던 것처럼 다시 손을 내밀며 또 넘어졌느냐? 그게 뭐 어쨌단 말이냐? 내 손을 잡거라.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이렇게 연약한데, 이렇게 부족한데, 이렇게 더러운데 왜 하나님 당신은 또 바보처럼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것인가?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.
그 무너짐의 골목을 지나고 계신 여러분, 이 말씀이 위로가 되길 소망합니다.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너를 속량했다. 내가 네 이름을 불렀다. 너는 내 것이다. 너가 길을 잃고 갈팡질팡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다. 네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가라앉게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. 사면초가에 처해도 그것이 네게 막다른 골목이 되지 않으리라. 너는 내게 그만큼 소중하다. 내가 너를 그만큼 사랑한다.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너와 함께한다. 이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마음이 들려왔어요. 얘야, 내 너를 두고 절대 실수하지 않는다. 넘어짐과 두려움에 홀로 울고 계신 여러분, 명심하십시오. 하나님이 끝났다 하기 전까지 끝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러니 기억하세요. 내 나약함보다, 내 넘어짐보다, 내 더러움보다 그 십자가가 훨씬 더 강합니다. 흔들리는 불꽃이 될지언정 우리 꺼지는 불꽃은 되지 맙시다. 다시 힘을 내십시오. 기도하겠습니다.